아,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라이딩이나 한번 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됐어, 가자.
푸른 언덕에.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아주 아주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품은 벤틀러스 XT10 프로입니다. 이 모델은 승하차가 굉장히 용이하고 튼튼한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 짐받이와 앞에 바구니를 그냥 서비스로 드리고 있어서요, 배달을 하신다거나 혹은 멀리 멀리 여행을 가신다거나 아니면 체격이 크신 분들이시거나 아니면 내가 좀 무릎이 안 좋아서 좀 오르기 쉬운 자전거가 없을까 하시는 그런 분들, 그러니까 전천후 전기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델의 가격은 백오십구만 원인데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이십 암페어입니다. 와, 요즘엔 거의 국룰이죠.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 암페어 안 되면 진짜 요즘엔 좀 팔기 힘들어요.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바로 가격과 성능이 되겠죠. 그 가격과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모델 지금 보시다시피 이 top tube가 없는 요런 형태예요. 이 형태의 장점은 바로 승하차가 굉장히 쉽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요렇게, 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으시면 되네요. 이렇게, 그쵸? 옛날 자전거들처럼 이렇게, 아, 안 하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하면 돼요. 이렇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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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이렇게, 아, <laughs> 아, 오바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주 쉽게 오르고 내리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혹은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께 아주 아주 최적이죠. 그리고 잦은 승하차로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이제 조금 이제 배달을 좀 주로 하시는 그런 분들께서는 잦은 승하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접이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아닙니다. 접이식 절대 아니에요. 비접이식으로 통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이 뛰어난 프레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하중이 백 킬로그램 이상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내가 캠핑을 간다거나 먼 여행을 떠날 때, 그럴 때 짐을 많이 실어도 아주 아주 튼튼하게 잘 버텨주겠죠. 게다가 요 이 배터리는 삼성 배터리로 바뀔 거예요. 여기다가 삼성생 배터리 이십 암페어를 넣어서 오백 와트 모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출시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전거 도로에서도 통행이 가능한 그런 모델로 출시가 될 거예요. 게다가 혹시라도 더 많은 거리를 주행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기다가요, 배터리를 아우, 하나 더, 하나 더 끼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바로 연결이 되는 건 아니고요. 스페어로 보관을 하시다가 갈아 끼우시면 되는데, 보통 이런 배터리 하나가 한 칠십만 원 돈 정도 하죠, 시중에서. 하지만 같이 구매하시면 사십만 원에 원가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러면 사십 암페어가 백구십구만 원이 되는 거죠. 이백만 원이 안 되는데 사십 암페어 배터리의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오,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가격과 성능이 매우 괜찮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타보고 롤플레잉을 해봤어요. 직접 제가 저기 한강에도 나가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딩도 한번 길게 해보고요. 언덕에서는 얼마나 힘이 있을까, 골목에서 코너링은 얼마나 좋을까, 이런 것들을 직접 라이딩을 해봤는데요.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승하차가 편하기 때문에요, 아주 쉽게 오르내릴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하, 모든 제품엔 단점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단점은 뭐냐면요, 안장이 생각보다 높아요. 지금 이 배터리 때문에 안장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백육십 정도 되시는데 내가 다리가 좀 짧다 하신 분들께서는 분명 까치발이 될 겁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백육십오 정도 되시는 분들이 좀 쾌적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좀, 아, 난 이걸 탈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매장으로 직접 오셔서 앉아보시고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당연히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 제품은 샘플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계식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지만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복합 인증을 받아서 스로틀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면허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쉽게도 이 제품은 조금 사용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면허를 소지하신 분들께서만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계기판이 컬러 계기판이에요. 이렇게 전원을 켜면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속도와 파스, 단수, 그리고 배터리의 잔량 등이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오, 이렇게 그래프로 또 파스의 단수의 세기를 또 볼 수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엘시디 모니터에서 내 속도와 그리고 현재 상황 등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서 핸드폰을 직접 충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고속은 아니고 저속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천천히 충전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있으면 매우 매우 유용하겠죠. <laughs> 그리고 라이트 당연히 있죠. 라이트 전방에 라이트 있고요. 그리고 후방에도 이렇게 후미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등이 자, 요렇게 요렇게 깜빡깜빡깜빡 하면서 기존에 그냥 불만 밝아진 애들이랑은 또 다릅니다. 깜빡깜빡 깜빡깜빡 요렇게 해서 뒤에서 내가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안전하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또 추가가 되어 있죠. 그리고 앞에는 서스펜션이 있어요. 이렇게 서스펜션이 제가 보니까는 이 서스펜션이 싸구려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니까는 락아웃이 되거든요. 락아웃 기능이 있는 제품들은 보통 고급 제품이에요. 그래서 잠그면 이렇게 쇼바가 작동하지 않으면서 직진성, 구름성이 좋아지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도로가 험난할 때는 이렇게 풀어서 승차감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타이어 또한 사 점 영짜리 두꺼운 타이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사 점 영 넓이의 타이어를 사용을 해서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하실 수 있고, 그리고 승차감도 높은 그런 타이어를 채택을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팻바이크 스타일로 생산을 하게 되면은 기본 단가가 조금 더 높아요. 하지만 백오십구만 원이라는 아주 아주 솔직히 굉장히 가성비가 높은 금액대로 나왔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가벼운 무게감을 위해서 이 마그네슘 휠이 아닌 스포크 휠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다양한 파츠들로 dress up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기능상으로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첫 번째로 바로 요런 top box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top box는 벤틀러스에서 직접 개발한 제품으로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열쇠 구멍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잠그고 열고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top box는 구만 원 정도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요런 가방 하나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 하나 필요했다라고 하시면은 요 탑박스가 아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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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어요. 요거 아주 괜찮았습니다. 요게 스피커인데요. 두 개가 한 쌍으로 지금 저희가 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원을 켜면 예, 소리를 양쪽에서 양쪽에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까지도 dress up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악의 음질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살짝만 틀어 볼게요. 자, 노래를 제가 한번 그냥 넘겨 볼게요.
전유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 따사로운 온기가 잘 눈을
아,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음악에 잠깐 취해 있었어요. <laughs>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에서 노래를 틀고 라이딩을 해보니까는 정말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이거는 말로 설명도 못합니다. 자, 이렇게 스피커까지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제 휠 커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또 나만의, 예, 나만의 스타일대로 휠 커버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십오만 원 상당의 가격이니까요. 혹시라도 나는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구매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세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배터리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배터리를 좀 많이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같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벤틀러스 엑스티 텐 프로 어떠셨나요? 굉장히 승하차가 쉬운 만큼 남녀노소 누구나 신장만 맞다면은 타실 수 있겠죠. 자, 게다가 가성비까지 좋으니 아마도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자, 전기자전거를 고를 때는 꼭 나의 용도에 맞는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걸 사야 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언제든 자전거 총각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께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가 삼만 구독자가 된다면 꼭 좋은 이벤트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많은 분들을 소개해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그러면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